이번에는 단추 두 개로 만들어 보는 팔찌입니다. 케어 라벨에 붙어있는 단추 두 개를 떼서 준비해 주세요. 팔찌 줄은 십팔 센티미터에서 십구 센티미터 정도 두 개를 준비했어요. 똑같이 라이터와 가위는 필요합니다. 우선 큰 단추에 이거는 지금 구멍이 네 개인데요. 마주보는 두 개만 구멍을 쓸 거예요. 집어넣어서 이쪽에 매듭을 져줄 거예요. 하나짜리 단추 팔찌 했던 거랑 똑같은 매듭인데요. 이 두 줄을 동시에 통과. 이 매듭은 여기 단추에 바짝 붙여주는 거예요. 밀면서 밀면서 뒤에 줄은 당겨주고 위에 매듭은 단추와 가깝게. 하나가 완성됐습니다. 이쪽도 맞은편 여기 맞은편에 구멍에 넣고 똑같이 하나의 줄을 감아줘요. 한 번, 한 번 더. 두 줄이 됐지요? 요 두 줄 뒤로 자기 몸을 통과시켜서 옵니다. 구멍은 최대한 이제 작게 해주는데 긴 줄은 바깥쪽으로 당겨주고 매듭은 단추 가까이 오게 이렇게 했습니다. 이렇게 하고 나면 이번에는 반대쪽에 작은 거를 넣어주는 거예요. 반대쪽에 작은 걸 넣어줄 때는 오른쪽은 오른쪽 아래서 왼쪽으로 들어가요. 왼쪽은 왼쪽 줄은 왼쪽 아래서 올라오고 오른쪽 위로 통과됩니다. 이렇게. 그러면 이 작은 단추가 가운데 조리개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. 이 끝은 저처럼 비즈가 있으면 이렇게 끝을 마무리 그냥 달랑달랑 해주셔도 좋고, 나는 달랑거리는 것도 싫고 비즈도 없다 그러면 양쪽에 이렇게 묶어주시면 돼요. 양쪽에 묶기 싫은데 난 비즈가 없어. 그럼 여기에서 그냥 두 번 매듭 해주시면 돼요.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매듭 해주시면 됩니다. 저는 그냥 이렇게 할게요. 비즈가 없는 거라고 하고 달랑거리는 게 싫으면 그냥 이쪽에 매듭을 하면 된다 그랬는데 그거는 단추 하나짜리 팔찌에서 보시면 돼요. 저는 우선은 달랑거리는 얘를 똑같이 영 점 오만 남기고 잘라주고 라이터로 꾹 꾹 이제 큰 단추 옆에 있는 매듭도 줄도 영 점 오 남기고 잘라주고 완성입니다. 잡아 당겨주면 이 매듭 때문에 더 이상 단추에서 빠지지 않고요. 그래서 팔에 끼우고 나서 양쪽을, 양쪽 줄을 잡아당겨주면 팔에 맞게 팔찌를 하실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볼게요. 혼자 하려니까 조금 힘드네요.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이 달랑거리는 게 싫으면 하나짜리 단추 팔찌 했던 것처럼 끝에 이렇게 매듭을 해주시면 됩니다. 완성이에요.